오늘부터 공부 열심히 할 거야.
네가?
네가? 그럼 작심 3일이겠네.
뭐야, 너 공부한다며.
어려운 문제가 나와서 관뒀어.
그렇구나.
작심 3일?
뭐해?
처리 중.
어, 너 도대체 어디서 뭐라고 다니는 거니? 아, 난 네 죄를 뒤집어쓸 생각은 없으니까 헛된 희망은 버리셔.
뭐래, 보스 처리 중이라고, 게임.
아,
Love or love?
에? 같은 단어 아니야?
I love you.
응, 그런 취향이었구나. 그래, I hate you.
응, 나도.
얘들아, 혹시 너희 매미 자석이 뭔지 알아?
당연하지. 이름 그대로 매미자석.
매미가 자석이야?
그래, 매미가 자석이야.
불쌍해.
쟤는 순진한 거야, 아니면 엉뚱한 거야?
둘 다.
우리 금지어 게임 하자.
그래.
금지어는 총 3개씩 정해주자.
아, 혹시 너 요즘에 조금 호감 가는 사람 있어?
일로 와. 너 딱 걸렸어.
아니, 잠깐만. 딱밤 때린단 말은 없었잖아. 아, 나 안 할래.
응, 딱대.
그렇게 금지어 게임은 예랑이의 승리로 끝이 났다고 한다. 경쟁이 영어로 뭐게?
경쟁.
맞아, 경쟁은 영어로 경쟁이지. 똑똑하네.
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보고 영포자라고 합니다.
그럼 넌 경쟁이 영어로 뭔지 아냐?
당연히 알지.
뭔데?
배틀.
내가 볼 땐 넌 영어도 못하긴 하지만 한국어도 못하는 듯. <laughs>
이번에 시험이 있는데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.
자랑이야?
자랑이겠냐?
평소에 공부를 좀 하지 그랬어. 이번 시험도 망하는 거 아니야?
공부할 거거든? 나중에. 와, 어떻게 배운 걸 틀릴 수가 있지?
유비무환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잖아. 그러게 평소에 복습 좀 많이 하지.
너나 잘하세요.